2020년 3월 15일 일요일 오후 5시 30분. 예, 현재는 비상사태 선포 이후 코스트코 사재기 확산 열풍이 일어났다 그래서 지금 출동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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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순찰 중입니다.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불리. 오늘 일요일인데요. 예, 일요일인데 정말 그 코스트코, 예, 일요일날 혹시나 하고 한번 와봤거든요. 예, 왜 와, 뭐 지금 좀 카트도 없어요. 그냥 뭐 주머니 손 넣고 그냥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사실 코스트코 일요일이라 사람들 엄청 많을 것 같고 줄 서 가지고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뭐 여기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예, 그냥 한번 와봤어요. 예, 그냥 한번 와봤고 생각외로 지금, 예, 보시면은, 예, 사람이 없습니다. 예, 생각외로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물이 없어서 지금 뭐 마트마다, 예, 뭐 물이 없어 가지고 지금 난리잖아요. 근데 내가 이 아이템을 보고 좀 의아한 게 뭐냐면, 혹시 이거 아시죠? 이거 아시죠? 이거. 예? 아니, 그냥 이거 해가지고 그냥 정수기로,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아니, 미국에는 왜 물을 사재기 하느냐? 미국에는 정수기 없어요? 이러더라고요. 미국에는 <laughs> 정수기 없냐 그러더라고. 아니, 그러다 여기 지금 보면 이거 정수기 필터 아니야? 정수기 필터. 미국 사람 좀 희한하지 않아요? 예. 물이랑 휴지랑 그런 거를 엄청 사재기를 하잖아요. 아니, 저런 거 뭐 필터 사가지고 물 정수해서 먹으면 되지. 예. 왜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왜 난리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또 휴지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야 지금 뭐 코스트코에서 지금 휴지 서로 살려고 막 싸움 박질나고 막, 예, 싸움 박질나고 지금 난리 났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니, 어떤 사람은 댓글에 뭐라고 남겼냐면은, 미국에는 비데 없어요 이러더라고. <laughs> 예. 미국에는 비데 없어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아유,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예, 뭐 미국에 뭐 비데가 없겠습니까? 예, 있겠죠. 그리고 예, 비데가 있어도 휴지는 있어야지. 예, 휴지는 있어야 되는데, 아이, 뭐 오늘 뭐 뻔히 없는 거 알면서, 예, 한번 와봤습니다. 예, 그냥 구경 왔습니다. 구경. 예, 여기 와봤는데 물은 있네요. 예, 물. 물은요 엄청 많습니다. 예, 물은 뭐 엄청 많습니다. 예, 물은 엄청 많고, 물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 예, 뭐 당연히 휴지는 없어요. 예, 휴지는 없고, 또 뭐가 있나. 예, 여기는 그래도 저기 그 클로락스 있잖아요. 클로락스. 예, 유한락스. 예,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유한락스. 예. 예, 클로락스, 그 유한락스가, 예, 있네요. 여기는. 여기는 있고, 예, 물은 많고, 혹시나 하고 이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지금 일요일, 예, 코스트코, 예, 현장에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상황은 어떤지, 예, 뭐 대체적으로, 나는 뭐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뭐 난리가 나고 막 그래갖고 살짝 긴장하고 왔는데, 예, 뭐 별로 뭐 그런 건 없네. 제가 강아지 배변 패드를 사야 되는데 강아지 배변 패드가, 예, 없습니다. 예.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잠깐만요. 예. 일단 손 좀 닦고요. 예. 오늘 그냥 원래 한국마켓 가야 되거든요. 장보러. 예. 요거는 손 세정제, 손 세정제. 예. 돈도 더럽대요. 돈에도 뭐 바이러스가 뭐 묻을 수가 있다나. 그래가지고 돈을 만지거나 뭐 그런 거 해도 꼭 손을 닦아야 돼요. 그럼 이제 차에 뭐 여기 뭐 손 씻는 데 없으니까 요 손 세정제 그 티슈 있지 않습니까? 예, 물티슈. 예. 요걸 저는 항상 해요. 한 닦고, 예, 핸들도 한 번씩 닦고, 기아봉에도 한번 닦고, 손잡이 이런 것도 좀 닦고, 예, 닦는데, 예, 이게 알코올 성분이라 요거, 예, 요거 킬 9.99 박테리아 바이러스, 예, 9.99 다 잡아줍니다. 예, 요걸 더 사야 되는데 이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이거 지금. 네. 뭐 현존, 네, 좀 오버해서 얘기하지만 현존 지구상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저거는. 아, 요걸 좀 더 사놨어야 됐는데, 예, 요놈이 없어요. 근데 뭐 손으로 뭐 만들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만들었어야지 뭐 없으면은 만들었으면 되고, 예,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수건에 이렇게 닦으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뭐 코스트코 오려고 온 건 아니에요, 사실. 한국마켓 가야 되는데, 예, 혹시나 하고 순찰 한번 돌아보러 왔다가 별거 없네. 물밖에 없고 휴지나 있으면 좀 휴지 좀 살라 그랬는데 안 하다 할까 휴지는 없습니다. 휴지 없고 쌀도 없고, 예, 손 세정제도 없고, 예, 물은 뭐 많네. 물은 많네. 예, 물은 많은데 뭐 금강산도 뭐 식후경이다 하고 해가지고 그냥 온 김에, 예, 코스트코 피자, 예, 손 닦고 코스트코 피자, 예, 먹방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맛은 있네. 맛은 있어. 예. 오늘 또 어떻게 뭐 이렇게 또 먹방을 한번 하게 되네요. 예. 오늘 내가 코스트코를 올 일이 아닌데 왜 왔냐면은, 오늘 혹시라도 일요일이니까 여기 오면 막 사람들이 막 줄을 서 있고 들어가려고 줄을 100m 서 있고 서로 휴지를 살려고 막 사람들이 막 몸싸움을 하고 치고받고 싸우고 막 그런 광경이 혹시나 벌어지지 않을까. 예. 그러면 이제 그것도 하나 얼마나 이슈입니까? 어? 뼛속까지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울리불리. 예. 뭐 그런 거 있으면 좀 어떻게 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까 하고 왔는데 의외로 조용하고요. 예. 내가 봤을 때 지금 끝물이라 오전에 사람들 한번 다 왔다 간 것 같아요. 예. 한번 와가지고 다 털어갖고, 예. 뭐 지금은 좀 잠잠하네요. 예. 잠잠해.
코스트코 피자 먹을만 합니다. 싸고, 제가 2불 17센트 냈거든요. 뭐 우리나라 또 따지면 한 2,500원? 코스트코 때문에 뭐 피자집이 망하는 피자집이 많았다 뭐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근데 코스트코 피자는 그때 바로 먹어야 돼요. 예. 집에 가서 먹으면 맛없고, 뭐 오븐에다가 살짝 데워 가지고 먹으면은 좀 낫죠. 예. 코스트코 피자 not bad. 예, 오늘 갔는데, 코스트코 갔는데 미국 사람들도 이제 마스크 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 상당히 많아. 예. 근데 한 가지 의문점이 있는 게, 대체적으로 미국 사람들은 지금 아직까지 마스크 쓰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많은 마스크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상점이란 상점은 다 찾아봐도 어디에도 마스크 파는 데가 없거든. 그리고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말도 못하게 비싸요. 마스크 한 장에 10,000원, 거의 $10 정도 하더라고요. 예, 8불, 9불 마스크 하나에 한 10장 사면은 10만원 넘어갑니다. 그래갖고 살라고 그랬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예, 안 사고, 예, 저번에 또 주문해 놓은 게 있거든. KF94 20장 오더 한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배송되고 있다고 하니까 뭐 그거 이제 기다려 보는 거죠. 뭐 올지 안 올지는 뭐 모르겠는데, 만약에 오게 되면 언박싱 하겠습니다. 예. 야, 맛있네. 맛있어. 예. 그리고 미국에서 제가 KF94 마스크를 지금 온라인으로 주문했잖아요. 이게 한국 제품인데 한국 제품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어떤 그 방식으로 미국에 있는 나한테까지 이렇게 오게 됐을까요? 분명히 어떤 사람이 사재기를 해가지고, 응? 미국에 대량으로 보내서 미국에 있는 사람이 그걸로 이제 지금 판매를 하는 거 있는 거잖아요. 저 개인적인 저 입장에서는 KF94 마스크를 받을 수 있어서 기분 좋지만 한편으로는 기분이 좀 깨름직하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한국에 있는, 응? 분들이 써야 되는 마스크인데 어떻게 흘러 흘러서 미국까지 오게 됐을까? 그런 생각하면, 이 장사꾼들, 마스크 가지고 이 돈 벌려고 하는 이 장사꾼들이, 참 어이가 없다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만 바이러스 안 걸리면 돼, 나만 마스크 구하면 돼 라고 생각하면 또 한편으로는 기분 좋기도 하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네, 코스트코 피자의 단점은, 이 껍데기 이거 있잖아요. 질겨가지고 못 먹겠어. 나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뭐 얼떨결에 코스트코 피자 먹방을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오늘의 코스트코 피자의 점수는 10점 만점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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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10점 만점에 코스트코 피자 6.5! 6.5! 6.5! 예. 예, 코스트코 10점 만점에 6.5점 드리겠습니다. 예. 나 배고프니까 대충 먹는 거지 뭐. 예. 오늘 뭐 아무튼 코스트코 그냥 한번 순찰 한번 나와봤고요. 예. 오늘 일요일 이 미국 샌프란시스코 근교, 예, 산호세 지점에, 예, 코스트코 한번 나와봤습니다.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구라뻥 없이 있는 거 그대로 보여드리는 우리 고국에 계시는 우리 해외에 계시는 우리 교포 동포 형님들 누님들, 예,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리기 위해서 발로 뛰는 유튜버 울리불리 아이가 울리불리 아이가, 예, 울리불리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따가 다시 만나도록 하죠. 예, 제가 뭐 한국마켓 또 갈 건데, 예, <laughs> 한국마켓에서, 예, 뭐 또 좀 찍을 거 있으면 좀 찍어서 올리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우리 내일 봐요. 예, 그러면 우리 내일 봐요. 주 7일, 아, 주 7일, 아유, 죄송합니다. 주 7일 멈추지 마. 예, 주 7일 7일 7영상 멈추지 않는 울리불리. 자, 그럼 우리 내일 봐요. 바이바이. 총떡 여기까지.
자, 태평양, 예, 샌프란시스코 앞바다, 지금 얼음장 같은 시베리아, 지금 알래스카 앞바다에 지금 자 입수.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에, 자, 선생님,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